네, 승재농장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마늘 소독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면 통상적으로 상공 베도밀, 말루포, 베도밀은 요거는 살균제입니다. 살균제고, 말루포는 살충제인데, 베도밀 요거 역할은 종자소도용이라고 되어 있죠. 마늘에 종자소도용이고, 무름병이란데 흑색 썩음 균핵병에 쓰는 건데 통상적으로 이걸 많이 씁니다. 저는 원래 카스테란도 같이 쓰는데 없어가지고 요걸로 했고, 말루포 요거는 살충제인데 자세히 한번 보세요. 왜 이거를 쓰냐고 하면, 요 마늘에 보면 고자리파리 돼 있죠. 그러고 줄기 구근 선충 파이벌레라고 돼 있잖아요. 요게 가격이 헐습니다. 가격도 헐고, 저는 뭐 이거 마늘 할 때 뭐 한 박스씩 사가지고 1년 내도록 씁니다. 그리고 요 아쿠도, 요 요게 <clears throat> FMC에서 말루포랑 같이 나오는 건데 미생물 식물 활성제라고 돼 있죠. 예? 요 미생물 덩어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보면 또 아트플랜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나병균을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데, 여기 쫙 보시면은 나와 있죠. 감자, 당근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파종, 정식 직후, 생육기, 토양, 관주처리 이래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300평당 100mg이네요. 적기가 있네요. 요거 하고 인산, 루멘스, 뿌리 밝은 인산입니다. 뿌리 활짝 잘 되라고 요거를 여기 통에 물을 보시면 250리터 받아가지고 250리터 받아서 침지를 할 겁니다. 뭐 대부분 거의 다 이렇게 동일한데, 요걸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마늘을 소독하면 여기 보세요. 마늘 종구가 안 좋으면 기본적으로 여기도 나와 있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보시면 볍씨 침지 방법, 희석된 양액에 24시간 담근 후 볍씨를 그늘진 곳에 말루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옥수수 생강료 되어 있죠. 마늘도 되어 있잖아요. 보면 희석된 양액에 1시간 담근 후 그늘에서 말려 씨를 뿌린다고 되어 있잖아요. 마늘, 그죠? 침지 처리 1시간 이상은 하셔야 된다고 적기가 있습니다. 그죠? 저는 보통 지금 하면은 한 3시간 정도 침지를 하고, 아마 제가 마늘을 오늘은 선풍기에 말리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 지금은 낮 온도가 그렇게 많이 30도씩 28도씩 안 올라가기 때문에 심어 놓으면은 마늘 상하지를 않습니다. 촉촉하게 묻어 있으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썩지 않고 그 수분에 의해서 마늘이 묻어놓은 수분에 의해서 바로 발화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선풍기를 건조할 필요 없이 그냥 건져서 말리기만 하고 할 겁니다. 소독 방법은 간단한데 <clears throat> 그냥 요렇습니다. 일단 요렇게 베도밀, 베노람, 말루포, 아쿠도, 아트플랜, 루멘스 이렇게 넣을 겁니다. 이상 승재네 농장이었습니다.